내일 지구가 멸망한다면 당신은 누구와 밥을 먹겠습니까? 자, 이번엔 좀 다른 상상을 해보자. 화성으로 도망갈 시간도 기술도 없어. 그냥 뉴스 속보가 뜨는 거야. 지름 십 킬로미터짜리 소행성이 지구로 날아오고 있습니다. 충돌까지 남은 시간은 정확히 이십사 시간. 피할 곳은 없어. 지구 전역이 타격 범위니까. 이때 인간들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까? 처음 몇 시간은 아비규환일 거야. 도로는 꽉 막히고 마트는 약탈당하고 공항은 마비되겠지. 돈 많은 사람들은 지하 벙커로 숨겼다고 난리를 칠 거야.
근데 웃기지 않아?
지구가 쪼개지는데 벙커가 무슨 소용이야? 도망갈 곳이 없다는 걸 깨닫는 순간 세상은 기이할 정도로 조용해질 거야. 소설이나 영화를 보면 마지막 순간에 사람들은 범죄를 저지르거나 미쳐 날뛸 것 같지? 근데 심리학자들은 다르게 말해. 오히려 사람들은 집으로 돌아갈 거래. 평생 미워했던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 용서를 빌고 헤어졌던 가족을 찾아가고 그동안 쑥스러워서 못했던 사랑이란 말을 쏟아낼 거야. 돈, 명예, 주식? 그딴 건 휴지 조각보다 못하게 되는 거지. 남은 시간 세 시간. 넌 뭐 할래? 아마 가장 평범한 밥상을 차리지 않을까? 된장찌개에 보글보글 끓이고 갓 지은 밥 냄새 맡으면서 사랑하는 아내, 남편, 아이들 얼굴 한 번이라도 더 눈에 담으려고 하겠지. 여보, 그동안 고생 많았어. 아빠 딸로 태어나줘서 고마워. 우리가 평생 잊고 살았던 진짜 행복이 그 짧은 순간에 완성되는 거야. 드디어 하늘이 붉게 물들기 시작해. 소행성이 대기권에 진입한 거지. 엄청난 굉음과 함께 하늘 전체가 불타오를 거야. 무서울까? 물론 무섭겠지. 하지만 혼자가 아니잖아. 네 옆엔 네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 손을 꼭 잡고 있을 테니까. 그 온기가 마지막 순간의 공포를 이겨내게 해줄 거야. 그리고 암전. 고통은 영 점 일 초도 안 걸려. 뇌가 인지하기도 전에 끝나니까. 인류의 역사는 그렇게 마침표를 찍겠지. 하지만 슬퍼하지 마. 우린 마지막 순간까지 서로를 사랑했으니까. 자, 눈을 떠봐. 다행히 오늘 아침은 평화로워. 하지만 언젠가 그날은 반드시 와. 그게 백 년 뒤든 내일이든. 만약 오늘이 그 마지막 날이라면 넌 지금 당장 누구에게 전화를 걸고 싶어? 오늘 저녁엔 그 사람과 따뜻한 밥 한 끼 먹는 건 어때?